2022년 자, 7월 19일입니다. 비가 오지 않거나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계속 오전은 농가를 다닙니다. 자, 봐야 되는 거니까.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거의 뿌리가 많이 약하겠죠. 자, 여튼 여튼 흘러갑니다. 자, 7월 중후반의 작황이다. 이분은 벌써 거의 퇴비까지 다 뿌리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모종통 개념으로 무언가를 하는 거겠죠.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여기는 퇴비. 자, 얘가 이제 유기물에 결과적으로 습이 차서 곰팡이가 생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한동은 지금 밖에서 물이 들어간 것 같아. 옆동은 괜찮던데. 자, 이분은 그래도 좀 더 이어 가시겠죠. 하지만 온실이란 영역은 여전히 세다, 이런 느낌이고. 자, 이분은 덮었죠. 자, 이게 열처리한 방법도 다 각양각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틀만 알면 돼요. 자, 덩굴을 말리고 삭힌다, 이런 느낌. 이게 열처리에 좀 더 가까운 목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토양의 열을 높인다, 이거는 아무리 밀봉을 해도 아마 이론적으로 안 맞아요. 뭐 차라리 뭐 석회인가? 석회를 뿌린다, 이게 더 이론적으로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튼 제가 볼 때는 토양의 보비력, 배수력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다, 이런 느낌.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그냥 밖에서 봤습니다. <laughs> 뭐 어떤 계산이 있겠죠. <laughs> 계산이. 자, 지나가고. 자, 거의 밖에서 보는 게 많습니다. 이건 뒤에 다, 이 그림은 다 온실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온실이 생각보다 많더라. 자, 이분은 그래도 좀 깨끗하다. 그죠? 이분은 좀 더 깨끗하다. 물이죠. 자, 환기는 그렇게까지는 안 한 것 같은데, 자, 아무쪼록 좀 더 깨끗하고, 얼룩이 부분도 확실히 많이 개선이 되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환경 조건이 같기 때문에 100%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좀 더 많냐 적냐 이런 느낌. 자, 열매를 팔아먹을 수 있냐 없냐 이런 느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100% 사멸하면 좋은데 그렇게 되면 사람한테도 안 좋은 겁니다. 왜? 그만큼 독한 거니까. 자, 이분도 말랐고, 자, 얘는 그냥 밖에서 본 것 같아요. 자, 이런 분들. 자, 어이구, 이분은 좋다. 그죠? 이분은, 좋다, 좋다, 좋다. 자, 근데 환기, 그 온도 부분이 좀 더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드네요. 자, 뭐 방법론이니까 이게 이 모든 걸 다 따지려면 지금까지 수량과 고미단가를 논해야 돼요. 자, 그거 없이 지금 이 한 장면만 보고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항상 수량과 고미단가를 다 봤을 때 과연 어떤 결과물이었을까? 이게 더 우선이 돼야 되겠죠. 자, 여튼 뭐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좋아. 자, 여기도 밭을 나왔고 거의 밭 놓은 형식이 비슷하죠. 뭐 덩굴을 말리거나 아니면 여기 당겨서 이제 비닐 덮어 놓는다거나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호스 깔아놓고 이제 물을 계속 준다 이런 느낌. 그래요. <laughs> 일찍 밭을 놨으면 이래서 좀 더 삭히고 그 다음 이제 수단을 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거지. 수단을 뿌렸을 때 결과물이 더 낫더라 이렇게 많이 표현합니다. 자, 어차피 우리는 결과물 싸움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수량과 이제 고민단가, 그리고 정말 맛있다, 소비자들이 와 또 먹고 싶다 이런 느낌이 더 강하다는 것이. 자, 개인적으로 환기를 하면서 덩굴을 말리고 열 처리를 하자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야 이 비닐이 덜 상하더라. 자, 이게 농가마다 다 달라요. 다 달라. 자, 이분은 4월 20, 7월 20일이구나. 한번 끊읍시다. 4분 했네. 끊고 합시다. 자.